제일 첫 번째는 너무 과격한 운동이에요. 과격하게 움직이면서 이제 하는 운동들은 체중을 빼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을지는 몰라도 뱃살을 적극적으로 빼주는 효과는 조금 떨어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예를 들어서 뭐 에어로빅이나 뭐 발레 같은 뭐 그런 어 몸의 구석구석을 이제 사용을 해야지 되는 이런 운동들이 내 골격 자체가 별로 좋지 않을 때, 관절이 약할 때, 이럴 때는 오히려 나의 몸에서 문제들을 더 많이 만들어내게 되거든요. 문제를 많이 만든다는 거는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고 있다는 이야기고, 그만큼 콜티졸 수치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고강도의 운동을 계속 이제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문제예요. 또 뱃살을 빼기 위해 가지고 뭐 윗몸 일으키기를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윗몸 일으키기만 해서는 뱃살 절대 빠지지 않는다. 그 다음에 팔뚝살을 없애기 위해서 팔을 계속 운동을 해도 팔뚝살만 빠지는 건 아니다. 내 몸 전체의 상황 자체를 잘 파악하셔 가지고 몸 전체에서 지방의 비율을 줄이도록 이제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요. 운동을 해서 이제 없애는 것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겠지만 과격한 건 좀 피하시고 어, 음식을 꼭 조절을 하셔라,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